고요별서 북스테이를 운영하고 있는 문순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남해는 사실 고향은 아닌데 어, 저의 사실 제이 이의 고향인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이에요. 제가 예전에 이제 진주에 한 칠, 팔 년 전에 살았었고, 진주에 있을 때 거의 주말마다 남해 여행을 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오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 친구들이 오면은 같이 놀러 오고, 남해 바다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음, 남해가 고향은 아니지만 예, 저의 제이 고향 같은 그런 곳입니다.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 있어요. 네, 작년 팔월부터 공사 시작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네, 남해에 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laughs> 남해가 저는 좀 특별한 게 올 때마다 굉장히 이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잔잔하고 파도도 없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오시는 분들은 왜 바다 냄새가 안 나지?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제가 예전에 이제 남해 여행 왔을 때 가장 기억 남는 것 중에 하나는 숙소가 이제 개, 바닷가하고 굉장히 가까웠었는데 아침에 이제 살짝 눈을 떴는데 파도 소리 때문에 깼거든요. 근데 그 파도 소리가 그냥 정말 철썩 철썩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너무 평화롭고 바다만 봐도 너무 평화로운 것 같아요. 남해 바다도 되게 마음에 들었지만 올 때마다 굉장히 평화로운 느낌을 주는 곳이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아이들과 일 년 뉴질랜드 살다 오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 바다와 너무 닮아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거기 바다도 너무 평화롭고 아름답고 바다를 딱 바라봤을 때 안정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거기하고 여기하고 너무 비슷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북스테이를 하게 된 계기는 사실 제가 책을 어떻게 읽어왔고 책을 읽고 어떻게 내가 변했고 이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책을 읽었던 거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책도 읽었었고, 저는 글쓰기 같은 데서 상을 좀 많이 받았었거든요. 예. 대학교 전공은 이제 영문학과를 전공을 해서 문학을 좀 많이 접했었어요. 이제 아이 키우면서 이제 일도 쉬고 했는데 어, 어느 순간 조금 사실은 좀 불안감이 좀 많이 느꼈어서 그때 책을 통해서 치유도 얻고 안정감도 얻고 책을 읽고 그다음에 쓰고 하면서 좀 제 삶이 변했거든요. 예, 그리고 동기부여도 많이 받고, 그래서 이런 느낌들을 좀 다른 사람들도 좀 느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오래전부터. 이게 사실은 실행에 옮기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렸었어요.
근데 어, 이왕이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남해에서 북스테이를 하면 좋겠다, 이런 느낌을 받아서 네, 시작하게 됐습니다. 고요별서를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은 이제 별서라는 개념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서라는 개념은 이제 조선시대에 어, 어떤 풍광이 좋은 곳에서 그 별서라는 공간에서 힐링을 하고 마음의 치유를 얻고 했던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별서라는 개념에다가 현대적인 그런 북스테이를 이제 담아가지고 예, 만들었습니다. 이 집을 찾기까지가 좀 한 일 년 정도 걸렸었던 것 같아요. 여러 집들도 둘러봤었고, 정말 이렇게 view가 완전히 이제 ocean view라고 하죠. 그런 데도 봤었고 그랬었는데, 저는 이 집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가장 첫 번째가 작가님이 사시던 공간이었거든요. 두 분의 작가님이 여기서 글을 쓰셨던 공간이고, 그리고 아주 예전에는 어, 아이들을 가르치는 학당으로 사용되던 그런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공간을 좀 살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두 분의 작가님이 거주하시면서 여기서 이제 집필하셨던 그런 공간을, 그런 느낌과 그런 마음을 이제 앞으로 오시는 분들이 그런 걸 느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어, 사실은 바다가 이렇게 쫙 보이는 view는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라고 제가 좀 여-, 여러 책에서 많이 읽은 이유는, 바다도 보이고 마을도 보이고 풍경도 보이고 나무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그런 게 훨씬 더 좋은, 어, 집의 위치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뒤에도 이렇게 산세가 이렇게 아늑하게 감싸고 있는 느낌이고, 이 집을 봤을 때 사실은 이제 고양이가 살짝 편안하게 웅크리고 있는 집? 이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이 책을 읽고 삶의 변화를 느꼈듯이 다른 분들도 그런 느낌을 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보통 인문사회 쪽 책을 많이 읽고 소설 쪽을 많이 읽거든요. 요즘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안 하잖아요. 유튜브 보고 짤 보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많이 안 하고 생각할 수 있는 사실 그런 시간들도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짧은 글도 읽기 힘들어하고 짧은, 짧은 글을 읽어도 책을 읽으면서 주인공의 입장이 또 되어보고 문맥 간의, 어, 그런 의미도, 행간의 의미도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이거, 이 단어는 어떤 거를 유추를 하지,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생각이 발전이 되고 생각이 정리가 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공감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책을 읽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글도 마찬가지로 쓰면서 내 생각을 정리를 하면서 나를 바라보게 되고 나를 치유하게 되고 하는 과정들이 다, 어, 책을 읽고 쓰는 과정에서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만 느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좀 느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책을 읽으면서 사실은 좋은 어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많이 하-, 해오고 있었거든요. 좋은 어른이란 조금이라도 내가 좋은 어떤 환경을 제공을 하고 그런 환경을 사람들이 와서 느끼고 그런 걸 느껴서 내가 좀 더 어, 뭐 생각이 발전이 됐다, 아니면 좀 더 깊은 생각을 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다른 곳에 가서 행동을 하면 그게 훨씬 더 좋은 사회가 이루어지고 더 좋은 어른이 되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오랫동안 해오고 있었습니다.